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 월요일, 출근하는 직장인들과 등교하는 학생들이 지하철에 가득한 도쿄의 어느 평범한 날이었습니다. 평화롭던 그날 아침은 순식간에 지옥으로 변해버리고 맙니다. 안녕하세요, Mi_story입니다. 세계의 테러 사건 사례를 알아보는 테러록. 이번 시간에는 일본에서 일어난 끔찍한 화학 테러 사건, 도쿄 지하철 살인 살포 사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이십일 아침 여덟 시, 일본의 수도 도쿄의 지하철 다섯 개 노선에서 사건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가발을 쓰고 손에는 비닐봉지를 든 남자 다섯 명이 가지고 있던 우산꼬챙이로 비닐팩을 터뜨린 것이 이 끔찍한 화학테러 사건의 시작이었습니다. 비닐 안에 들어있던 것은 대량살상 화학무기 사린. 사린은 무색 무취에 휘발성이 매우 강해 전파가 빠르며 독성은 청산가리의 오백 배에 달하는 말 그대로 대량살상 무기입니다. 살인을 살포한 남성들은 곧바로 도망치기 시작했고 평범했던 도쿄의 아침은 한순간에 지옥도가 되어버립니다. 살인을 살포한 테러리스트 오 인은 모두 명문대에서 고등교육을 받은 엘리트였습니다. 하야시 이쿠오, 사십팔 세, 게이오기주쿠 대학 의학부를 졸업한 심장외과 전문의. 히로세 케니치, 삼십 세, 와세다 대학 이공학부 응용물리학과를 수석으로 졸업한 대학원생. 요코야마 마사토, 삼십일 세, 도카이 대학 응용물리학 전공. 토요타 토오루, 이십칠 세, 도쿄대학 이학부 응용물리학과 출신의 박사과정생. 하야시 야스오, 삼십칠 세, 코오가쿠인 대학에서 인공지능 연구. 그리고 이들 배후에 있었던 옴진리교와 옴진리교의 교주 아사하라 쇼코. 옴진리교는 사카모토 치즈미 변호사 일가족 살해 사건을 비롯한 수많은 강력범죄, 테러들을 저지른 사이비 종교였습니다. 여러 사건들의 배후로 지목되어 경찰 수사의 압박을 받게 되자 옴진리교는 경찰의 관심을 다른 곳으로 돌리고 일본 정부를 마비시키기 위해 지하철 살인 테러 사건을 저지른 것으로 보입니다. 도쿄 지하철 노선을 보면 이들의 계획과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 테러리스트 하야시 이쿠오는 도쿄 치요다선 센다기역에서 신오차노미즈역까지 살인을 살포했습니다.
두 번째 히로세 케니치는 마루노우치선 이케부쿠로역에서부터 오차노미즈역까지, 세 번째 요코야마 마사토는 신주쿠역부터 요츠야역까지, 네 번째 토요다 토오루는 나카메쿠로역부터 에비스역까지, 마지막 다섯 번째 하야시 야스오는 우에노역부터 아키하바라역까지 살인을 살포합니다. 이 노선을 보면 다섯 개의 지하철 모두 한 곳으로 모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카스미가세키 지역이라 불리는 곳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시청, 광화문 일대와 비슷한 지역입니다. 카스미가세키 지역은 수많은 정부기관과 기업체들이 밀집한 곳입니다. 이것을 볼 때 이 지역에 출근하는 공무원들을 주요 타겟으로 노린 테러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쿄 지하철 살인 살포 사건은 모두 열네 명의 사망자와 약 육천삼백 명의 부상자를 내었습니다. 처음에는 지하철의 폭발 사고가 일어났다, 갑자기 사람이 쓰러졌다 등 잘못된 보고가 이어졌고, 때문에 폭발 사고로 오인한 경찰과 소방관들은 별다른 보호장구 없이 구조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여덟 시 이십 분경 일본 경시청은 역무원에게서 이상한 냄새가 난다라는 보고를 받게 되고 아홉 시가 되기 전 방독면 사용 명령과 게릴라 테러 배치를 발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장의 잔여물을 경시청에서 긴급 분석한 결과 테러에 사린이 사용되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경시청은 오전 열한 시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 이를 발표합니다. 열두 시 오십 분 스즈키 도쿄지사는 자위대 파견을 촉구하였고 오후 한 시 삼십 분 자위대가 카스미가세키역에 도착하면서 오염 제거 활동과 현장 구조 활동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빠른 대처에도 불구하고 도쿄 내 병원들에는 사린 해독제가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린의 해독제로는 당시 농약 중독 치료제로 많이 쓰이는 프랄리독심이 쓰이는데 농약 사고가 적게 일어나는 대도시인 도쿄는 프랄리독심의 물량이 얼마 없었던 것이죠. 다행히 오사카에 위치한 스미토모 제약회사에서 프랄리독심을 생산하고 있었고 전국의 아트로핀과 프랄리독심을 끌어모아 도쿄에 공급하면서 사태가 커지는 것을 막았습니다. 공급 과정에서 제약 도매업체인 스즈케는 직원을 파견해 신칸센에 배치하고 그 노선을 따라 프랄리독심을 수집, 이송했다고 합니다. 만약 이 해독제들이 도쿄에 닿지 않았다면 사망자는 육백 명 이상 늘었을 것이라고 하니 테러 발생 시 민, 관, 군의 긴밀한 협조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그리고 테러 현장에 살포된 사린이 백 퍼센트 농도의 순수 사린이 아니었기 때문에 피해 규모가 더 커지지 않았습니다. 만약 현장에 살포된 것이 순수한 사린이었다면 아무런 냄새도 없고 휘발 속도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테러리스트를 포함한 수천 명의 사망자를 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테러범들은 도주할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 아세토니트릴이라는 물질을 사린에 섞었고 사린의 농도가 삼십 퍼센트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이 혼합물은 기화하면서 고무 타는 냄새를 내며 공기 중에 천천히 퍼졌고 이를 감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현장을 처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이 발생한 이틀 뒤인 삼월 이십이일 일본 경시청은 옴진리교와 교주 아사하라 쇼코를 테러의 배후로 지목하고 강제 수사에 돌입합니다. 이 과정에서 붙잡힌 첫 번째 테러범 하야시 이쿠오의 자백과 폭로로 인해 수사에 탄력을 받은 일본 경시청은 같은 해 오월 교주 아사하라 쇼코를 체포하게 됩니다. 이후 관련인 백팔십팔 명이 유죄 판결을 받고 그중 열세 명이 사형 확정 판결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칠월 하야시 이쿠오를 제외한 열세 명의 사형수의 사형이 집행되면서 도쿄 지하철 살인 살포 사건의 종지부를 찍게 됩니다. 하지만 피해자들의 고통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현장 목격자와 피해자들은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고통받고 있으며 열차 탑승에 불안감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팔십 퍼센트는 눈의 통증과 시력 저하 등 후유증을 여전히 앓고 있습니다. 또한 피해자들은 일반인보다 암에 걸려 고통받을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사건의 가해자들은 모두 벌을 받았지만 피해자들의 고통까지 덜어줄 수는 없었습니다. 세계의 테러 사건 사례들을 알아보는 테러록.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구십오 년 일본에서 일어난 도쿄 지하철 살인 살포 사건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테러 사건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